이천이십 년 칠월 예정입니다. 방구석에서 손가락만 까딱하면 무주택자, 서울 거주자, 둔촌주공 재건축 일반 분양을 계약금 칠천오백만 있으면 로또보다 높은 확률로 오억을 벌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단군 이래 최대 규모 재건축인 둔촌주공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둔촌주공 일반 분양 무조건 받아라. 자, 둔촌주공이 입지가 예술이에요. 그러니까 앞은 강동구가 붙어서 사람들이 이제 고정관념이 있을 수 있어요. 뭐 송파도 아니고 강남 사구라 하지만 강동구는 확실히 이 앞에 있는 삼 구에 비해서 많이 빠지는 건 사실이에요. 근데 얘는 사실상 송파 생활권이에요. 기존에 둔촌동역, 둔촌동역이 끼어 있고, 그리고 둔촌 오륜역이라고 구 호선에 또 있어. 그리고 앞에는 올림픽공원. 그러니까 이 올림픽공원부터는 송파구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가 오륜동, 방이동, 현대, 뭐 방이 현대랑 뭐 이런 애들이 있어. 사실상 송파 쪽에 경계를 하고 있는 데고, 이미 오 호선과 구 호선의 더블 역세권인 거야. 어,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우리나라 최대 규모, 단군 이래 최대 규모인 만 이천 세대가 들어온다고 하니까 이거 뭐 게임 끝난 거지. 예. 기존의 오천구백 세대가 자, 만 이천삼백 세대로 새롭게 태어나는 매머드급 대단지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단지 만 이천 세대 안에 뭐 초, 중, 고 다 들어오겠죠? 뭐 수영장도 들어올 것이고, 예, 커뮤니티가 어마어마할 거 아니야. 그 상권도. 그러니까 이 안에 모든 게 원스톱으로 해결할 수 있는 정말 최대 규모의 아파트가 들어온다는 거. 거기다가 또 대박인 건 뭐냐면 이게 분양가 자체가 미쳤어 그냥. 어떻게 미쳤냐면 높아서 미쳤어가 아니라 말도 안 되게 싸게 그냥 후려쳤다니까. 그냥 후려친 거야 그냥. <laughs> 이거 어떻게 했냐면 이미 인근에 어, 평당 오천이 넘었어. 자, 평당이라면 구, 삼 점, 이제 삼 점 삼 제곱미터가 이제 일 평인데 인근 올림픽 선수촌이 평당 오천에서 오천구백까지 된 거야. 실거래가 오천구백 찍었다니까. 삼십사 평 기준으로 십칠억 팔천을 찍었는데 그 바로 옆에 있는 강동구 둔촌주공 아파트를 평당 이천구백칠십에 분양을 하라고 하니 이게 조합원들은 <laughs> 뒷목 잡는 거지. 미친 거지 진짜. 뭐 오억에서 칠억을 싸게 분양을 해라고 하니까, 예, 안 미칠 수가 없는 거야 지금 조합은. 자, 그래서 둔촌주공 조합원들은 최소한 삼천오백오십만 원의 분양가는 측정이 돼야 된다고 이렇게 지금 막 싸우고 있는 거야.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데 뭐 거의 뭐 허그 입장에서 관찰이 되지 않을까, 이제 그게 제 예측입니다. 로또야. 네, 아, 로또보다 나아. 로또 확률은 마른 하늘에 날벼락 맞는 확률이잖아요. 근데 여기는 나라에서 장려하는 청약을 통해서 손가락만 까딱하면 돼. 그냥 까딱 까딱 까딱. 요거 하나면 당첨만 되면 그냥 로또보다 낫지. 자, 왜 그러느냐. 일단은 팔십사 이하 백 퍼센트 나올 거예요. 전용 팔십사 이하 백 퍼센트면 무조건 가점으로 뽑히는 거야. 이거 뭐 운도 아니야. 그냥 가점이 높아야 되는 거야. 무주택자들만 당첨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것이. 우리들끼리 그냥 경쟁을 하는 거예요. 돈 많은 사람들은 거의 다주택자잖아. 아니면 일주택자잖아. 그러니까 우리끼리 경쟁을 하니까 돈이 없다 보면 돈이 좀 부족한 분들은 아예 지원도 안 하겠죠. 비싸다고 생각하고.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 보시고 내가 최소한 오천에서 팔천만 원이 먼저 마련이 된다고 하면 일단 써볼만 하다는 거지. 자, 왜냐? 일단 팔십사 이하만 나온다고 하는데 팔십사는 구억이 넘어갈 거예요. 중도금 대출이 안 돼. 그러니까 그냥 십억이 있는 사람들만 도전을 하셔야 되는 거야. 그래도 돈을 벌지만 내가 돈이 없다고 하면 팔십사 밑으로, 그러니까 오십구, 뭐 사십구 이런 전용 사십구, 오십구 이걸 노리셔야 되는 거야. 작으면 안 돼. 작은 거는 피도 안 붙고 별로 안 오르니까 무조건 사십구에서 오십구 정도는 되는 거를 넣으셔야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이십사, 이십오 평이 전용 오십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얘가 분양가가 칠억 오천, 팔억 정도가 예상이 되고 있어요. 그러면 십 퍼센트만 있으면 내가 계약을 할 수 있잖아. 그럼 칠천오백, 팔천만 원만 있으면 내가 그 권리를 가져올 수 있다. 중도금은 사회가 이제 허그에서 보장을 해주고 오 회차, 육 회차는 이 년 후에 일반 분양 이후 이 년 지났을 때 이제 오 회차, 육 회차를 현금으로 내시면 돼. 뭐 이것도 그때 돈을 벌어도 되고 신용대출을 좀 받으셔도 되고 충분히 이거는 가치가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오십구 제곱 기준으로는 최초 칠천오백에서 팔천만 원 있으시면 되고 십 퍼센트죠. 그리고 중도금 오 회차, 육 회차를 내시려고 하면 이억 이천에서 한 이억 사천만 원이 삼 년 동안이 확보가 된다고 하면 오십구는 넣으시면 이 이억 오천이 아니라 사억, 오억까지 벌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. 음. 자, 그러면 왜 일반 분양가가 나오지도 않은 상황에서 노선생은 이 금액까지도, 프리미엄 금액까지도 내가 찍어가지고 말을 할 수 있느냐? 자, 왜냐? 이거는 선분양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죠. 자, 선분양이 될 가능성이 좀 높아요. 왜냐? 자, 이 조합은 열이 받지. 그냥 속에 천불이 날 거예요. 왜냐? 이미 인근은 평당 오천이고 고덕만 해도 지금 평당 사천오백까지 올라가 있는데 갑자기 평당 이천구백칠십에 분양을 해라니 미치지. 자기들이 요구한 삼천오백오십에 분양을 해도 그냥 속이 터지는데, 그런데도 왜 선분양을 할 가능성이 높냐면 일단 이게 삼조짜리 공사야. 이 공사비 어떡할 거야? 이거 금융이자, 그리고 내가 후분양을 하게 되면 다 지어지고 분양하는 게 후분양이잖아요. 이게 이 년 반, 삼 년 후에 다 만들어지는데 이때 부동산 경기 누가 예측할 수 있어? 그 전까지 이 돈 어떻게 마련해? 결국은 조합원들이 또 추가 분담금을 내고 금융이자가 다 들어가는 거야. 그 사업의 불확실성, 공사 비용과 금융이자까지도 다 내가 떠안는 거, 이것 때문에라도 후분양은 쉽지가 않다. 자, 두 번째 이유는 분양가 상한제가 칠월 이십팔일부터 시행이 돼요. 근데 그때 분양을 한다고 한들 뭐 분양가가 많이 올릴 수는 있지만 결국은 분양가 상한제 때려서 괘씸죄까지 들어가서 허그에서 또 분양 승인 안 떨어뜨리면 아무리 내가 더 그 시세에 맞춰서 세게 분양을 한다고 해도 또 분양가 상한제라는 그 놈으로 또 후려치면 생각보다 재미가 없을 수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은 제가 강동구에 또 조합원 아닙니까? 선분양으로 갈 가능성이 높고 분양가는 평당 삼천오백오십을 넘길 수가 없기 때문에 허그가 제시한 이천구백칠십이 되든 아니면 쇼부를 본 뭐 삼천 초반이 되든 아니면 조합에서 요청을 한 삼천오백오십이 극적으로 일 퍼센트의 가능성으로 채택이 된다 한들 최소한 삼십사 평 기준으로는 사억에서 칠억까지의 프리미엄을 맛볼 수 있는 단지가 여기 둔촌주공이다. 그래서 둔촌주공은 무조건 청약을 해야 되는 단지란 거죠. 자, 저는 부동산 불인일 때 이십 대 후반에 미혼 때부터 멋모르는 분양권으로 이제 투자를 시작했었습니다. 그리고는 거의 한 뭐 팔 년 동안, 이제 팔 년, 십 년 동안 지금 부동산 투자를 하고 있는데 정말 분양권 투자는 꼭 하셔야 돼요. 이거 모르면 내 집 마련 십 년이 늦어집니다. 실제 지금 둔촌주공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만 그 바로 옆에 있는 신동아 일, 이 차 또 재건축의 조합원이에요. 그래서 제가 누구보다 이 둔촌주공의 상황과 그 지역에서 잘 알고, 그리고 이제 재건축이나 분양권에 대한 경험이 많다 보니까 이 영상을 보신다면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겪은 그 분양권과 그 재건축의 노하우를 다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은 더더욱 유익하게 또 찾아뵙겠습니다. 이상 개천고 노선생티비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